그리고 진짜 마지막 하기 전에 여러분, 제가 글리치는 비추하지만 진짜 재밌는 영화 하나 추천.
뭐?
645.
아, 645 진짜 재밌어요, 여러분.
아, 645 대박입니다. 대박. 제가 극장 가서 보려고 하다가 우리 그때 우리가 그거 뭐지?
아, 645도 가져올 걸. 645 하자.
거기 극장 가갖고 공조하고 645 중에 공조를 봤거든요.
네.
근데 어저께 645를 봤거든요. 아, 대박. 진짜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요.
야,
그 스트레스 해소되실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아주 너무 잘 만들었어.
너무, 너무 따뜻한 영화예요.
아, 따뜻하고 진짜로 아이디어로 만든 영화인데 너무 재밌게.
재밌고, 예, 정말 흥미진진하고, 막 이렇게 폭소가 계속 연발, 계속 웃어요.
음, 음, 어. 물론 그것도 이제 물론 과장된 내용이지만 그래도 아, 너무 재밌게 본, 근래 가장 재밌게 본 참신한 코미디 소재의 아주 재밌는 영화였습니다.
네. 예, 진짜 완전 재밌었어요.
아, 아주 645.
예, 그니까 그 코미디 소재도 복권 얘기인 거잖아요.
아, 645. 그래서 제가 이거 보고 나서 지금 계속 후유증이 있어.
예.
아, 복권하고 싶다 이렇게.
네, 로또를 지금 엄청 사고 싶어요.
음,
나만 로또를 북한 병사같이 집게 되는 거거든요. 원래 주인이 있는데. 그래서 그 병사끼리 만나는데 막 엮이는 얘기예요.
어, 너무 재밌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진짜.
645.
웃기고, 정말 재밌고.
645 안 보신 분들. 아니, 근데 645가 근데 입소문으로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졌다고 하더라고요.
응. 알려줬대요?
예.
아, 지금 더 알려줘야 될 것 같아. 아, 고경표 진짜 팬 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재밌어.
너무, 연기 너무 잘해, 고경표.
고경표 나와, 여기? 아, 고경표구나.
아, 맨 처음에 그거 주고 막 강아지랑 대화하고, <laughs> 진짜.
아. 어, 맞아. 예. 어. 근데 여기는 나오는 배우들이 다 연기를 너무 재밌게 잘했어.
어, 맞아요.
그 여자 배우 누구야? 여자 배우? 미국, 북한 여자 배우?
어, 모르겠어요. 저 처음 봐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나도 그렇게, 저렇게 예쁜 배우가 있었나?
너무 예뻐. 어, 대박. 누구야? 어.
이건 뭐, 그러니까, 진짜 진짜 예뻐서가 아니라, 예, 진짜 진짜 예쁘다기보다는 너무 사랑스럽고, 이렇게 얼굴 자체가 너무너무 귀엽고 깜찍하고, 막 이게 다 있는 배우예요.
야, 씨. 그런 사람이 북한에 있으면 난 북한 넘어가겠다, 씨. 어. 아, 그래서 여러분 글리치 보실 분들은 645 먼저 보시고, 시간 나시면 글리치 보십시오.
말투도 그렇고. 아, 645 먼저 보시고.
아, 645 너무 재밌어요.
예, 645 진짜 재밌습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예, 끝내줘요. 예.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겠네요.
네.
아쉽네요. 아, 갑자기 방송에 불이 붙었는데, 좀 더 하면 좋겠는데, 아, 내용이 고갈됐습니다.
네.
없네요. 예.
예, 645 말고 또 뭐 있을까요?
내일은 반드시 사무리를 하고, 그리고
아, 네. 우리가 비상선언 봤어요.
비상선언.
아, 맞아요.
비상선언도 정말 비상이죠. <laughs> 아니, 볼 땐 재밌었어. 비상선언이 하도 뭐 욕을 먹기도 하고, 또 비상선언 만든 회사는 우리가 영화 잘 만들었는데 괜히 뭐, 어떤 사람들이 막 이거 상대편에서 그거 막 괜히 욕해가지고 했다 그러는데, 우리가 봤어, 직접.
네. 음해해가지고 그걸 뭐라 그러더라? 어, 어,
근데 굉장히 재밌게 봤어, 그치?
어. 재밌어요.
흥미진진하게.
진짜 흥미진진해요.
그런데 사실은 어이가 없죠. 아, 그냥 킬링타임용으로 보면은 그냥 볼만한데 좀만 생각을 해보면요.
근데 네.
너무 유치해요, 진짜.
아,
아, 너무 신파에 정말 뭘 다 넣어놨어. <laughs> 진짜.
근데 왜 이런 느낌 있잖아요. 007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좀 그런 액션, 헐리우드 액션 영화가 뭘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그 비주얼이나 재미로 보는 영화잖아요.
어, 예, 예.
이 비상선언이 딱 그래요. 진짜 재미로 보는.
딱 근데 진짜 너무 억지라기보다 이게 뭐라고 할까?
어, 개연성이 많이 떨어져.
너무 과장됐고, 그러니까 <laughs> 아, 모르겠어. 그냥 어처구니가 없어요. 그냥.
아, 그래도 재밌잖아요.
아, 근데 그래도 볼만해요. 우리가 2시간짜리인가 그랬는데, 어, 그냥 지루하지 않게 봤었거든요.
진짜 재밌게 잘 봤는데.
근데 보고 났을 때 조금만 생각하면은 허탈해. 이게 영화야? 그냥 그런 것 같아. 볼 땐 재밌었는데, 보고 나서 생각을 해보는 거지, 영화에 대해서.
어, 어.
그러면은, 야, 이게 영화야? 어떻게 영화를 이따위로 만들지? 그런 생각이 들어.
아, 그리고 저희가 또 영화 하나 더 봤어.
근데 볼 땐 재밌어. 뭐.
명량 한산이요.
한산! 한산 괜찮았어요.
어, 한산 재밌었어요.
한산. 한산 때문에 둘이서 많이, 사실은 좀 이견이 있었습니다. 저는 박해일이 굉장히 괜찮았다. 어국장님은 박해일이 너무 이순신을 별로였다.
네, 캐스팅, 미스 캐스팅. 내용이나, 그리고 전반적인 사진, 아니, 그 영화 촬영이라든지 CG라든지 뭐 하나 흠 잡지 않겠어요.
음,
잡을 데가 없어요. 그런데 그거에 비해서 가장 중요한 비중을 맡고 있는 주인공.
음.
주인공이 그러면 절대 안 되는, <laughs> 절대 그 이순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순신의 상이 있잖아요. 뭐 최민식이라든지 또 김명민이라든지 우리가 정말 여태까지 봤던 그 이순신이 있었는데 이 이순신은 너무 인자해.
그러니까 좀 카리스마 있는 이순신을 원하는데, 어, 난 절대 반대. 나는 요번 한산에서 보여준 이순신의 배역에는 박해일이 아주 잘 어울렸다.
아, 전혀 전혀 저는 어
아주 잘 어울렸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냐면은 포를 쏘아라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럼 어국장은 이 포, 결정적인 순간이니까 막 긴장되고 거기 어국장은 포를 쏘아라 막 그런 연기를 원하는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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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근데 저는 여기서 박해일이 아주 침착하게 포를 쏘아라 했거든요. 이거 아주 어울렸어. 박해일 아주 여기서 고뇌하는 이순신, 기각가 이순신의 모습을 침착한, 요번 한산에서 이순신은 아주 침착한 이순신을 그리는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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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침착해.
그래서 박해일이 아주 침착하게 이순신 한 건 너무 잘한 거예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사람이 아무리 침착을 해도 내가 지금 전쟁 상황에 있고 그리고 막 이렇게 병사들이 막 죽어가고 있고 막 앞에서 막 그 적선이 막 오고 막 그 거북선이 막 이렇게 들어가고 막 엄청나게 이게 좀 긴장되고 막 그런 순간이란 말이야.
죽어가지 않았어, 그때. 음, 음,
그 긴장도 우리가 뭐 그냥 시험 보려고 하거나 뭐 누구랑 뭐 싸워서 뭐 그런 긴장 아니에요.
음,
이거는 진짜 엄청난 전쟁이고 자기를 믿고 지금 수백 명?
음, 음,
수천 명의 지금 군사들이 바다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딱 긴장이, 그러니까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기합이라 그래야 되나? 사람이 그걸 딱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는 거야.
어, 어. 뭐가 없어.
포를 쏴라 뭐 이렇게.
그래서 학익진을 딱 했는데, 왜구가 막 올라와.
아니 아주 작은.
그러니까 원규는 막 긴장해서 뭐 하는 거야? 포 왜 안 쏴? 포 왜 안 쏴? 막 그러잖아.
아니 근데
근데 이 누구야? 그 박해일은 딱 긴장 안 하고 딱 기다려라. 기다려라. 그러면서 마지막에 포를 쏘아라.
<laughs> 이상하죠?
<laughs> 왜 안 이상해?
지금 정 대표가 한 것도 이상하잖아요.
아니, 지금 저는 과장한 거고, 이거는, 아니, 이거는 원래 이렇게 엄청 긴장한 상황에서 이순신이 흔들림 없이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적을 섬멸하는 그게 핵심이기 때문에 박해일이 잘한 거예요.
아니에요. 이 과장 아니고요. 진짜 진짜 진짜.
근데, 아, 자꾸 유치해.
아니야.
포를 쏘아라! 하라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야.
아, 유치해.
포를 쏘아라가 아니야. 그 긴장감을 딱 가지고 딱 포를 쏴라 뭐 이런 정도는 나와야 되는데 포를 쏴라.
아, 유치해, 유치해. 아, 아, 재밌었어요.
포를 쏴. 아, 안 재밌었어.
근데 요번 한산에서 가장 볼만하고 제가 잘 그린 건 누구냐면 변요한이 연기한 와키자카 야스하루를 굉장히 잘 그렸어요. 와키자카.
그 상대편 적수지.
아, 상대편 장군.
일본 장군.
그리고 저는 원래 일본 전국시대 역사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사람이거든요. 되게 좋아하는 건데, 일본의 상황, 일본 이야기를 굉장히 잘 그렸어.
음.
잘 그렸고, 그 무장들의 모습을 잘 그렸고, 사실은 우리가 일본 장군 그리면 일본 장군을 우습게 그릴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일본 장군을 우습게 그리지 않고, 진짜로 좀, 아, 멋있다기보다 나름대로 진짜 잘 그린 것 같아.
예, 그쵸. 멋있게 그렸지. 그러니까 지략가로 그렸어. 그러니까 지략과 지략이 만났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이순신의 수를 읽는 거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순신의 수라기보다는 적과의 그 대치 상황에서 내가 전쟁하러 갈 때 전쟁하는 판을 읽고 내가 어디에 숨어 있어서 그 공격을 하고 어디에 잠입하고 그리고 뒷공격하고 막 이런 공격의 수를 짜는 거, 판을 짜는 거를 그 일본 장군도 되게 잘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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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와키자카 그 가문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도요.
장수도.
그 후손들이 있어요. 그 후손들이 요번 영화를 보고 되게 고마워했어.
네.
왜냐면 자기 조상을 되게 좀 우습게 나쁘게 그릴 수도 있는데, 나쁜 놈이지, 나쁜 놈이지. 그래도 오늘 이 영화에서는 아주 우스꽝스럽지 않게 그렸다는 거지. 그리고 또 하나, 이 와키자카 얘기가 재밌는 게, 와키자카가 한산에서 진 다음에 도망가갖고 어떤 섬에 갇혀갖고 한 달간을 미역을 먹으면서 버티거든요. 근데 실제로 나중에 본국 돌아간 다음에 이순신과의 싸움에서 한산에서 진 걸 이거를 잊지 않으려고 매년 그 날에는 그 미역만 먹었다는 거예요.
예, 살았어요, 살았어요. 자기, 예, 예.
그러면서 와키자카가 쓴 이 일기가 있어요.
일기,
일기가 글이 있어. 여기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본인이 가장 증오하는 것도 이순신이지만 가장 존경하는 이도 이순신이다 하면서 이순신에 대한 존경하는 이런 마음을 이걸 엄청나게 남긴 게 있어.
일기에다가.
그래서 그 후손들이 실제로 이순신을 굉장히 존경해요.
예, 그리고, 예, 예, 그리고 제사를 지낸대요.
굉장히 특이한 경우지.
당을 만들어가지고.
제사를 지내는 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굉장히 존경하고, 이순신 관련된 세미나 같은 것도 본인들이 열기도 하고, 요번에 한산 같은 영화 있잖아.
열고, 네, 네.
명량 요번에 이런 영화 있으면은 이거를 일본에서 상영하려고 본인들 노력으로 해.
네, 네, 네.
일부러.
상영 그러니까 안 하는데, 보통은.
굉장히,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되게 감동적이더라고요. 왜냐면 패장의 후손들인데, 패장의 후손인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물론 이제 그 패장이 이순신을 인정한 글도 있긴 하지만 이 집안이 그렇다고 들었어요. 이 집안 자체가 이순신에 대해서 무한한 그 존경과 그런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내가 들었어요.
그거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번 영화도 굉장히 이 후손들이 관심 가지고 한산을 받고 이거를 일본에서 개봉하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다고 이런 얘기를 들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이번 영화에서 그래도 가장 이렇게 좀 봐야 되는 부분이 이순신인데, 그 이순신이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하는 거죠.
음. 아니, 이순신 너무 좋았어요. 전 너무 좋았어요.
<laughs> 네, 아우, 아우, 아우.
아, 저희 어머니도 영화 보고 나서 아이, 박해일 이순신 뭐냐고 막 하였는데 우리 어머니하고 사실 같이 봤거든요. 근데 우리 어머니하고 어국장은 이순신 틀려먹었다고. 근데 전혀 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끝나고 난 다음에,
아, 제가 봤을 땐 한산에서의 이순신은 박해일이 아주 아주 잘했다.
아니, 근데 저희가 일단은 한산을 보고 난 다음에 돌아와가지고 명량을 돌려봤어요.
음, 음, 음.
예. 명량에서 최민식이 어떻게 연기했는지. 달라, 달라.
아니, 달라. 그러니까 아니, 명량 전투에서의 이순신의 모습과 한산에서의 모습을 다르게 그린 거예요.
최민식이 너무 잘해.
또 나중에 이제 마지막에 3부작 노량 나올 거란 말이야. 노량은 또 다른 거지.
노량은 또 다르겠지.
그러니까 감독이 의도적으로 그 전투에 맞는
너무 다르게 했어.
이순신의 모습을 그린 거니까 박해일이 괜찮았어요.
나는 이게 되게 그런 게 명량에서는 신에게는 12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 그거잖아요.
음,
그 대사가 사실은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한산에서 되게 중요한 대사는 뭐냐면 우리에겐 압도적인 승리가 필요하다 이거였거든요. 왜냐하면 그 밑에 있는 부장이라 그랬나? 부장이 너무 승리를 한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정말 거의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음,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니다.
음.
우리에겐 압도적인 승리가 필요하다. 이건데 이 대사를 우리에겐 압도적인 대사 승리가 필요하다.
어,
이러니까 그 대사가 뇌리에 남아야 되는데 <laughs> 왜 그래?
뭐가 난 너무 좋았는데. 어영이 때문에 헛개물었어.
그러니까 <laughs> 왜 그래?
우와. 어영이가 하도 이상한 소리 하고 헛개물었어 지금.
어떡해.
그것도 괜찮았고.
아니야, 압도적인 승리.
우리에게 압도적인 승리가 필요하다 하면서 이제 부산 가서 한 거지.
이런 거예요.
아, 괜찮았어. 네, 그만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 본방송보다 뒤에 얘기가 더 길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핵심은 뭐냐?
아, 그러니까요.
645를 보십시오. <laughs> 645. 645는 정말 아주 최고로 재밌게 즐겁게 보신 영화였습니다.
아, 예. 645는 진짜 재밌었어요. 예. 비상선언도 괜찮았어요, 저는. 예.
그리고 난 내일부터는 사실은 시사도 시사인데 이 신화 그리고 성경.
한산도 재밌고.
사실 내가 성경 그 방송을 제일 잘할 수 있는데 고대근동.
예.
그래서 고대근동 강의를 해야 될 것 같아. 고대근동을 강의를 해야지 내가 다시 또 삶의 의미를 찾을 것 같아.
예, 원래는 인문학 해야 되는데.
그래서 앞으로 고대근동과 고대근동의 역사야 강의를 좀 하려고 합니다.
아, 진심이십니까?
그거 해야 될 것 같아요.
하시겠습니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많이 아프십니까?
깨물었어요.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아, 네.
예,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네.
예, 여러분 감사하고요.
하여튼, 여러분이 즐거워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서 저희가 열심히 이제 얘기를 했고요.
네, 열심히 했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을 보시고
네.
대단히 우리가 사실은 뭐 엄청 유익한 방송은 아니에요, 그렇죠?
아, 그럼요.
뭐 그렇게 유익한 방송은 아닌데 그냥 보시고 나는 괜찮았어, 수고했어, 그런 마음이 한 뭐 50% 정도 드신다면은 망설이지 마시고 여러분 시청료로 함께 해주시면 더 기운이 날 것 같습니다.
아, 우리 되게 많이 들어왔어.
기운이.
그동안 안 들어오셔서 대화 안 해주셔서 <laughs> 저희가.
본방송 때는 대화 안 하시다가 갑자기 들어오셔가지고 대화를 하시는 분들, 우리은행 1005-202-923936으로 여러분들 시청료로 함께 해주시면 요새 굉장히 마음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여기 선생님들.
우리 걸어서님, 에이스님, 또 신중민님, 제대로 싸우자님도 오셨고, 노을님도 오셨고,
아, 제대로 싸우자님이 어정의 얘기라고 <laughs> 그러시네.
감사합니다. 노을님 말씀도 맞아요. 요새 지금 윤석열 때문에 이 정부가 너무 어이가 없으니까 사실요, 방송하기 너무 짜증이 나요, 진짜. 뭔가 진짜, 야, 이것도 힘들어. 원래 더 해야 되거든, 이럴 때. 이럴 때 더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진짜 방송할 의욕이 없어질 만큼
상실이야?
너무 엉망으로 하니까, 너무 정치가 개판이니까, 이게 문제야, 이게. 우리 이럴 때일수록 더 힘을 내서 방송을 막 해야 돼. 근데 방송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그냥 방송할 의욕이 떨어질 만큼 이렇게 지금 정치가 돌아가고 있으니까 사실 그것도 있어요. 노을님 말씀처럼 정말 힘들어, 힘들어. 야, 정말 그냥 언급하고 싶지 않은 거지. 아, 마치 선거 처음 졌을 때 진 다음에 방송하기 싫은 거와 비슷한 마음이야 지금. 너무 너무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너무 많이 벌어지니까. 근데 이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어떤 일들인지 사실 소개하는 게 중요한데, 아, 참 죄송합니다. 제 수준이 겨우 이 정도여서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요. 아니, 잘하고 있어요. 네, 화이팅.
예, 오늘 들어가서 우리는 자정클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정클럽.
예, 1편만 보죠 뭐.
네. 네.
네. 그리고 집에 가면은 우리 피자 사놓은 거 있어, 조그만 거.
사놨어요?
그때 샀잖아, 국장님이.
아, 그거 아직 남아있어요?
일회용. 아, 일회용이 아니고 그거, 이거 렌즈에 넣는 거.
아,
조그만 거 하나 있어요.
그래도 저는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
아이스크림하고 먹겠습니다.
네.
우리는 들어가서 아이스크림과 조그만 피자를 먹고, 여러분 제가 오늘까지만 더 한 번 더 쉬겠습니다. 지금 제가 정신이 말짱하지 않고, 요새 너무 기도를 안 했나 봐. 다시 신심을 가지고 좀 생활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그래. 이럴 때 의지를 해야 돼.
<laughs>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 우리는 내일 새로운 이슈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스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